네, 지금부터 이번 시간에 다른 건 아니고 감리 계약에 대해서 설명을 좀 잠깐 드리겠습니다. 자, 아무리 뭐 어렸을 때 잘 나가고 아무리 좋은 학교를 나온다 하더라도 50세에서 55세 정도가 되면 사실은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적어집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요즘 ISMS 인증심사원에 되게 이렇게 환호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그런 이유인 겁니다. 사실은 제 생각엔. 자, 아무튼 그래도 IT 쪽에서는 특히 소프트웨어 쪽에서는 아주 장점이 하나 있는데 그 장점이 뭐냐면 나이가 들어도 할 수 있는 일이 있다 이거죠. 그죠? 60세가 돼도 직장을 다닐 수가 있다. 65세가 돼도 다닐 수가 있고요. 70세가 돼도 지금까지는 다닐 수 있습니다. 물론 앞으로의 미래 후 10년에서는 솔직히 모릅니다. 그거는 뭐 가봐야지 아는 거지 그것까지 제가 정확하게 예측해서 얘기할 수는 없겠죠. 근데 확실한 건 감리라는 일은 젊은 사람들한테는 제가 권고하지는 않지만 우리가 나이가 조금 드신 분, 은퇴를 하신 분들한테는 제2의 직장을 다닐 수 있는 우리의 유일한 직업이에요. 그래서 자, 요번 시간에 설명할 거는 감리 계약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는 감리 계약을 하는데 일반 회사와 동일하게 정직원이 있습니다. 정직원. 그죠? 자, 정직원. 자, 정직원이라는 건 말 그대로 그냥 연봉제인 거예요. 그냥 연봉 얼마를 받고 그냥 회사를 다니는 겁니다. 그걸 다니는 거고. 감리계약은 실적제라는 것도 있어요. 실적제. 그리고 감리계약은 비상근이라는 것도 있어요. 물론 용어를 좀 다르게 쓸 수도 있겠지만 뭐 용어를 어떻게 쓰건 뭐 의미는 똑같은 거니까요. 그러면 정직원이라는 건 말 그대로 그냥 직장을 다니는 거니까 연봉을 하고 그냥 일을 하면 되는 거고, 실적제라는 거는 보통 2주 보장 이런 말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즉 한 달에 2주는 일할 수 있게 해주겠다. 설사 한 달에 2주를 일을 못한다 하더라도 2주의 월급은 보장해주겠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2주 보장이라는 건. 그러면 2주 보장은 보통 하루에 얼마를 받냐면 28만 원에서 25만 원 사이의 금액을 받습니다. 네, 28만 원에서 25만 원 정도. 그러면 뭐 2주 보장이니까 한 250만 원 정도 받겠죠. 25를 기준으로 한다면요. 그리고 실적제는 법적으로는 정직원입니다. 즉 4대 보험이 가입되어 있다 그런 얘기인 거죠. 법적으로는 정직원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 실적제는요, 기본적으로 뭐 2주만 하면 되고 나머지 2주는 다른 걸 해도 됩니다. 그래서 실적제는 어떤 사람들이 많이 하냐면, 전주에 저도 그 감리를 하고 왔는데 옆에 계신 분이 실적제였어요. 저도 실적제입니다.
실적제로 하는데 평상시에 뭐 하세요? 2주 동안 뭐 일하면서 조금 좀 이 수입으로는 먹고 살기 어렵지 않습니까? 솔직히 그렇게 얘기합니다. 예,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분 같은 경우는 <clears throat> 부럽더라고요. 예, 일단은 쌍문동의 유치원 건물주더라고요. 건물주. 그래서 2주는 유치원에서 활동하고 2주만 감리를 하는 케이스. 또 하나 어떤 분은 가구점 사장이에요. <laughs> 가구점 사장인데, 가구점 하다가 이제는 감리 나와서 2주 동안 일을 하는 케이스. 굉장히 좋은 케이스인 거죠. 사실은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실적제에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비상근은 4대 보험이 안 되고 말 그대로 그냥 일한 것만큼 주는 거예요. 그냥 일한 것만큼. 어떤 것도 보장해 주지는 않습니다. 단지 일당이 조금 늘어요. 1당 30만 원. 그래서 비상근은 1월부터 한 5월까지는 일이 없다가 그 다음부터 일에 투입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상근은. 그래서 이분들은 뭐 정말로 알바로 하는 거죠. 예, 저도 감리회사 한 10년 일했는데 그 중에서 한 7년? 7년 정도는 비상근이었어요. 예, 비상근을 하다가 저는 실적제가 더 저한테 유리한 것 같아요. 왜냐면 회사 퇴사하면 의료보험도 다 달라지죠. 그리고 국민연금도 내야 되고, 그래서 실적제로 하면 그 금액이 굉장히 낮아져요. 예, 내가 번 만큼만 내는 거니까. 예. 자, 일단은 <clears throat> 정직원은요, 기본적으로 조금 바쁩니다. 왜냐면 감리도 해야 되고, 제안서도 써야 되고, 때로는 새로운 사업을 위해서 어떤 사업 계획서도 써야 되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바쁘고 조금 힘들어요. 그리고 감리라는 게 지방에도 있어서 또 지방 가서도 또 제안서 쓰고 감리도 하고 이러니까 솔직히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리고 5일 단위로 일을 하는 위치가 바뀌기 때문에 문제는 뭐냐면 장단점이 있어요. 5일 단위로 하기 때문에 누가 나를 터치하는 곳이 없어요. 어차피 5일 있다 갈 사람이라서. 근데 단점은 계속 바뀌기 때문에요. 한 달 내내 하면 정말 피곤합니다. 정말로. 예. 그래서 좀 그게 좀 문제인 거고요. 또 정직원에 들어갈 때 내가 만약에 이후에 어쨌든 어떤 약점을 잡혀서 계약을 예를 들어서 연봉을 되게 안 좋게 계약했어요. 그럼 감리회사의 특성이 제 경험에 의하면 연봉이 이렇게 탁탁탁탁 잘 올라가지 않아요. 어떤 예를 들어서 뭐 중간에 내가 기술사를 땄어. 기술사를 따갖고 나 이제 수석감리원이니까 연봉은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나? 잘 안 올라갑니다. 그럴 때는 대부분 회사를 바꿉니다. 사실은 회사를 바꾸는 형태가 많이 일어나고요. 제가 본 경험에 의하면 뭐 아닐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저는 일단은 그 실적제를 하는 거고 2주 동안만 그 보장받는 거고 2주 이상 일하면 그대로 그냥 곱하기 해서 계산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은 7월 1일 이후부터는 거의 이제 일수가 굉장히 많아집니다. 예, 많아지게 돼 있는 거고요. 단지 주의사항은요.
감리회사가 2주 보장이라고 말은 했지만 어떤 회사는 그 보장의 의미가 뭔지를 정확하게 얘기 안 해주는 회사가 있어요. 뭐냐면 월 단위 보장이냐 연 단위 보장이냐 3개월 단위 보장이냐 다른 거죠. 그죠? 지금 제가 말하는 2주 보장은 월 단위를 얘기하는 거고 그게 기본입니다. 그거 반드시 체크해야 돼요. 만약에 1년 단위 2주 보장이라는 건요, 내가 한 달에 하루를 일했어요. 그러면 2주치 월급을 받았어요. 그럼 다음 달에 만약에 3주를 일했어요. 그럼 원래는 3주 곱하기 뭐 28만 원이 되든가 25만 원에 대해서 돈을 받아야 되는데 그 앞에 거 받은 걸 까지는 거예요. 그래서 1년이 되면 전체 정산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년 단위로 해버리면 솔직히 감리회사는 그렇게 손해볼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예, 연말에는 어차피 일이 많으니까. 자, 근데 이 얘기를 왜 얘기를 하냐면 처음에 감리회사에 지원하신 분이 이것저것 뭐 잘 물어보지를 못해요. 괜히 뭐 너무 돈만 챙기는 것 같고 너무 돈 갖고 계약 갖고 그러는 것 같고. 근데 감리회사도 그런 걸 잘 말을 안 해줍니다. 잘. 근데 기본은 월단위입니다. 그래서 월단위 정산의 의미가 뭔지 정확하게 얘기를 하시고 계약서상에서도 정확하게 체크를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굉장히 크게 후회합니다. 그래서 실적제는 그거를 좀 고려해야 되고요. 또 감리를 하는데 만약 지방을 많이 간다. 그죠? 요즘 또 공공기관이 또 지방에 있으니까 지방 쪽에 감리가 당연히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저는 거의 지방을 안 가긴 하는데 내가 지방을 가고 싶지 않으면요, 간단합니다. 서울에 있는 기업에서 나를 필요로 하면 돼요. 그 서울에 있는 기업에서 나를 필요로 하는 게 뭐냐면 감리를 받는 기업 중에 서울에 있는 기업은 금융권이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금융 전문가가 돼서 투입되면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동양증권에서 한 8년 정도 근무를 했기 때문에 그런 포장도 되고 또 이제는 투자상담사증도 있어요. 제가 네, 투자상담사 있고 또 뭐 금융 관련된 일이 있으니까 거의 이런 일이 많이 일어나요. 그래서 저는 IBK 뭐 이런 데 많이 들어갑니다. IBK 뭐 산업은행. 예. 근데 이제 금융권은 또 나름 또 피곤해요. 그 대신 지방을 안 가는 거죠. 왜냐면 쉽지 않습니다. 사실 지방 간다라는 게. 예, 가끔 가는 거야 괜찮지만. 그래서 실적제는 그렇게 그것만 주의하시면 되고요. 정직원은 어떤 사람들이 문제가 되냐면 이제 막 은퇴를 해서 감리에 들어와요. 그러니까 전혀 모르는 거야. 감리회사에 대해서 몰라. 그러면 또 어떻게 해요? 회사가 큰 회사를 찾아요. 그리고 지원을 해. 근데 알고 봤더니 그 회사의 이직률이 엄청나게 높아요. 이직률이 높을 때는 높은 이유가 있는 거예요. 특정 회사는 기술사들이 엄청 많아. 기술사들이 엄청 많을 때는 엄청 많은 이유가 있는 겁니다. 지금 이 포인트를 알아두세요. 그러면 이직률이 높은 회사는 계속 유입되는 인원을 조금 쓰다가 버리고 쓰다가 버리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렇게 운영이 되는 거고, 이직률이 낮은 회사는 뭔가 뭔가 또 다른 대우가 있으니까 이직률이 낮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특정 회사의 기술사나 뭐 이런 사람들이 몰려있다라는 얘기는 나이도 좀 평균 대비 좀 어리고 몰려있다라는 거는 대우가 좋다라는 거예요. 예, 그죠? 안 나가면 안 나가는 이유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발 누구한테 부탁하고 싶냐면 처음 감리 회사로 이렇게 진입하려는 사람 좀 잘 좀 알아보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대우가 안 좋고 뭔가 문제가 있는 회사는 뭔가 문제가 되고 회사가 안 돼야지 정상인데 그렇지가 않거든요. 계속 유입이 되니까. 예, 그래서 조금 좀 잘 좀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안 그러면 물어보세요. 주위에다가 감리하시는 분한테 메일 보내서 어떻습니까? 뭐 이렇게 좀 물어보셔도 되고, 근데 뭐 자기 회사를 또 욕하는 사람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예, 그래서 좀 문제긴 한데 요거는 반드시 좀 체크를 해 두시고요. 마지막 비상근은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일당 얼마 받는다 이런 거 필요 없어요. 정말 중요한 건 무조건 일이 많아야 돼요. 일이 많아야지 기회가 있는 거고요. 그죠? 일이 없으면 다 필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그 회사가 좋은 회사건 나쁜 회사건 간에 무조건 수주 많이 하고 일 많은데, 예, 그런 데가 제일 좋습니다. 비상근은. 그래야지 내가 기회를 잡으니까. 비상근은 작은 회사에 있으면 안 돼요. 제 생각에. 작은 회사에 있으면 뭐 아무리 조건 좋아도 뭐 일이 없으면 말짱 도루묵인 거죠. 그래서 그거를 좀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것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뭐 기타 궁금한 거 있으면 뭐 저한테 물어보셔도 되고, 저도 뭐 직설적으로 어디다 이렇게 말은 못하겠지만, 그죠? 그래서 뭐 어느 정도는 얘기할 수는 있습니다. 왜냐면 어떻게 보면 이 강의도 이 설명도 그냥 저의 주관적인 판단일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판단은 스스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후회가 없으니까요. 자, 그렇게 하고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